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뉴스 큐레이션입니다. 오늘은 우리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토마토와 설탕입니다. 토마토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지만 설탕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B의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시금치와 멸치입니다. 시금치 속 옥살산은 멸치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소고기와 밤입니다. 밤에는 탄닌 성분이 있어 소고기의 철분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고구마와 사과입니다. 고구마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사과의 펙틴 성분이 고구마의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게와 감입니다. 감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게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음식 궁합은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뉴스 큐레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